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구독자분들 덕분에 매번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큰 힘과 동기부여를 얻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의 좋은 댓글과 응원의 말씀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며칠 전에 탬파 프로쇼 men's physique 부분에서 우승을 차지한 안드레 퍼거슨 선수의 운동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사실 여러 구독자분들께서 안드레 퍼거슨의 영상을 요청해 주셨는데요. 안드레 퍼거슨의 경우 옆집에 살고 있을 것만 같은 친근한 인상과 귀여운 외모, 그리고 symmetry가 좋은 몸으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프로 피지크 선수들 중 하나입니다. 안드레 퍼거슨의 몸을 보게 되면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특출난 장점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특별한 단점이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으로 작용하는 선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전체적인 상체 근육의 밸런스와 심미성으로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미스터 올림피아 우승 타이틀 하나보다 여러 프로쇼들을 하나씩 정복해가면서 많은 프로 챔피언 타이틀을 얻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는 안드레의 말처럼 현재 프로 활동 이후 15번 이상의 프로 챔피언 타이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매번 심사에서 조금 더 큰 사이즈를 요구했었던 심사위원들의 피드백을 따라 이번 탬파 프로쇼에서는 지난번보다 조금 더 커진 몸으로 등장하게 되고 당당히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안드레 퍼거슨이 지금과 같은 몸을 만들기까지 어떤 운동 루틴들을 진행해 왔는지 분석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은 안드레 퍼거슨의 가슴과 어깨 운동 루틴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의 주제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면 다음번에는 안드레 퍼거슨의 등 운동 영상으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웜업은 사레레와 푸시업을 통해서 대흉근과 삼각근, 그리고 오늘 사용하게 될 관절들을 본 세트 전에 데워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푸시업을 할 때 한 가지 소소한 팁은 푸시업 진행 후 일어설 때 한쪽 무릎을 먼저 세워주게 되면 허리에 큰 부담 없이 일어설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종목은 케이블 플라이를 통해서 선피로 세트를 먼저 가져가 준다고 합니다. 두세 세트 정도를 진행해 주는데 안드레의 경우 전체적으로 많은 세트를 가져가는 것보다는 운동을 진행할 때 최대한 집중도를 높이면서 부위당 4개에서 5개 정도의 종목만 진행해주고 식단과 휴식을 매우 중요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드레의 특징 또 한 가지는 자신의 몸에 대한 굉장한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있는 것인데요. 물론 안드레의 몸이 좋기 때문인 것도 있겠지만 자신에 대한 적당한 자신감은 운동 수행 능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머신을 사용한 체스트 프레스입니다. 벤치 각도는 다양하게 진행하면서 각각 두세 세트 정도씩 가져가 준다고 합니다. 안드레의 경우 왼쪽 회전근개와 오른쪽 어깨에 부상이 있었기 때문에 등 운동을 제외한 대부분의 운동을 머신을 사용한 운동들을 위주로 진행을 해주고 이완 시 지나친 가동 범위의 사용을 피함으로써 어깨에 들어가는 부담을 최소화시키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종목은 seated side raise입니다. 안드레의 사이드 레이즈 동작을 보게 되면 초보자분들께서는 반동을 쓴다고 느낄 수 있지만 단순히 반동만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상위 구간에서 측면 삼각근의 최대한의 자극을 위해서 지그시 짜주는 동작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안드레의 말에 의하면 측면 삼각근을 진행할 때 충분한 가동 범위와 함께 상위 구간에서 최대한의 수축 동작을 통해서 어깨의 피크를 만드는 데 집중하고 있다고 알려줍니다. 이렇게 3세트에서 4세트 정도 진행해줍니다.
네 번째 종목은 머신을 사용한 플라이 동작입니다. 가슴의 쇄골 라인에 해당되는 clavicle을 채워주기 위해서 가동 범위를 현재 보시는 것처럼 최소한으로 가져가면서 가슴 상단 부위 라인에 초점을 맞춰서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그에 대해서 상체를 벤치에 완전히 기대지 않고 앞으로 기울여줄 때 가슴 내측부에 더 큰 자극을 가져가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초반부에는 포즈를 통해서 쥐어짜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하다가 후반부에는 포즈 없이 펌핑감 위주로 진행하는 방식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이 종목은 전체적인 가슴 운동을 끝낸 후 마지막 종목으로서 총 4세트 정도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머신을 사용한 숄더 프레스와 사이드 레이즈를 superset로 묶어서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다른 종목들보다 V-taper의 비중이 가장 큰 종목이 바로 men's physique이다 보니 사레레를 다양하게 많이 진행해주면서 어깨의 피크를 위해서 많은 볼륨을 진행하는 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총 3세트 정도를 진행해줍니다. 오늘 이렇게 안드레 퍼거슨의 가슴과 어깨 운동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면 다음번에는 안드레 퍼거슨의 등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라이언 테리의 좁은 골격으로 넓은 프레임을 만드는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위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